움직이는 자동차 안에서 보면 풍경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듯이 자전과 공전을 하는 지구에서 고정된 천체를 보았을 때 나타나는 상대적인 운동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천체의 겉보기 운동. 실제 지구의 둘레는 약 4만 킬로미터로 반지름은 적도 쪽이 약 6,378km, 극쪽이 약 6,357km로 적도 쪽이 약간 부푼 타원 모양입니다. 극쪽에 비해 적도 쪽 반지름이 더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구의 자전과 공전에 따른 회전 운동에 의해 생기는 원심력 때문이다. 에라토스테네스는 지구 크기 측정 실험에서 햇빛이 평행하다는 가정을 하였는데 이 가정이 없었다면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햇빛이 평행하다고 가정해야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알렉산드리아에 세운 막대와 막대의 그림자 끝이 이루는 각도가 두 지역 사이의 중심각의 크기와 같지 않게 된다. 중심각의 크기는 원호의 길이에 비례한다는 원리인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60분법과 달리 삼각함수를 다룰 때 사용하면 식이 매우 간단하고 편리해져 수학과 과학에서 자주 사용하는 원리입니다. 에라토스테네스의 지구의 크기 측정에서 사용한 이 원리는 무엇일까요? 호도법, 라디안. 북극성의 고도를 이용하여 지구 둘레의 길이를 계산하는 경우 같은 경도상에 위치하는 두 지점을 정해서 측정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두 지점의 경도가 다르면 북극성의 고도차가 두 지점 사이의 거리에 비례하지 않기 때문. 다음 중 지구 모형의 크기를 측정하기 위한 실험에서 중심각인 세타 대신 이용할 수 없는 값은 무엇일까요? 1. 두 지역 사이의 억각. 2. AB 두 지점의 시차. 3. AB 두 지점의 위도차. 4. AB 두 지점에서의 태양의 남중고도차. 5. AB 두 지점에서의 북극성의 고도차.
2. 하진날 정오에 시에네에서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았지만 알렉산드리아에서는 막대의 끝에서 7.2도 방향으로 그림자가 생겼습니다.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의 위도는 각각 얼마일까요? 시에네 23.5도 N, 알렉산드리아 30.7도 N. 1851년 프랑스의 물리학자 장 베르나르 푸코는 판테온의 돔에서 길이 67m, 질량 28km의 추를 매달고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 결과 진자의 진동면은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회전하였습니다. 푸코의 진자의 실험을 통해 알게 된 과학적 사실은 무엇일까요? 지구의 자전. 태양은 1년 동안 12개의 별자리들을 거치면서 천구를 한 바퀴 이동하며 태양이 지나가는 부근의 별자리가 그 달의 별자리가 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자신이 태어난 달에는 자신의 별자리는 볼 수 없습니다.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생일 별자리와 태양이 같은 위치에 있어 함께 뜨고 지기 때문. 다음 중 지구의 공전과 관련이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개입니다. 1. 낮과 밤의 길이가 달라진다. 2. 태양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 3. 태양이 황도에 따라 하루에 약 1도씩 이동한다. 4. 계절에 따라 볼 수 있는 별자리가 다르다. 5. 별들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일주운동한다. 2, 5.